편하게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. 집에서 내가 그 심장 질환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. 보통 이제 가슴이 뻐근하고 아플 경우에 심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분명히 가슴이 아픈데 눌러봤을 때 특별히 아픈 곳이 없어.
맞아요, 맞아요.
이런 경우에는 이제 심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눌렀을 때 특별하게 아픈 데가 있다면, 만약에 전중 부위가 아프면 이건 칠정에서 비롯된 것이고, 다른 부위가 아픈 건 담음 때문에 아픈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걸 확인할 수 있고, 또 한 가지는요, 우리가 자율신경 관련해서 교감신경이 항진됐을 때 혈관이 수축되면서 심장에 문제가 올 수 있거든요.
한 부위가 안 아프지. 맞아, 맞아. 그렇지, 그렇지. 아주 좋네. 어, 어, 좋네. 그렇지.
평상시에 심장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은 교감신경 관련이 있는데, 이게 아침에 새벽에 교감신경이 많이 올라가요. 그러면 잠이 깨잖아요.
응, 응, 응.
그래서 새벽이나 아침에 가슴 통증이 심한 경우 일어나서 활동하시면 가라앉고, 이런 경우에는 심장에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 하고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아, 좋대, 그거.
네.
오케이, 좋아요.
그리고 또 하나, 심장은 반드시 부종 문제하고도 연관지어서 봐야 됩니다.
응, 응, 응.
우리 사람들 얼굴이 붓는다, 발이 붓는다. 사실 얼굴이나 눈덩이 이런 데는 콩팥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고, 또 무릎이야, 또 발목 이런 데 붓는 것은 심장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